만천의 자랑 곤충 표본 언박싱. 오늘도 역시 또 뭐가 하나 들어왔군요. 안녕하세요, 만천입니다. 마나 하하. 야, 여러분 이제 다 아시죠? 스티로폴 박스 안에 또 스티로폴 박스가 있다 하면 어디? 바로 만천, 아니 만천이래. <laughs> 베트남. 베트남에서 또 곤충 표본이 들어왔습니다. 뒤집어 주시고요. 자, 완전히 안전 포장 좋습니다. 아, 뭐가 들어왔을까요? 궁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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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하, 솜이 빵빵하다. 무엇이냐? 무엇이냐? 무엇이? 아? 아?
물소뿔 풍뎅이가 또 들어왔습니다.
아하. 지난번에 좀 들어온 그 물소뿔풍뎅이. 와, 이건 진짜 크다. 이건 진짜 크다. 아, 이건 암컷. 이야, 근데 일단 이쪽으로 좀 빼주십시오.
네.
많이 들어왔네, 생각외로. 자, 보십시오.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? 와, 진짜 멋지다. 진짜 멋집니다. 어떻게 이런 뿔을 갖고 태어나지? 야, 진짜 멋있다. 진짜 멋있어. 자, 이런 그 물소뿔 필요하신 분은 어디로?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색감이 약간 녹색? 뭐 하여간 그런 거 비슷합니다. 라이트를 비춰서 그렇지 실제로는 약간 녹색이 나는 그런 놈입니다. 어?
꽤 많이 들어왔네요.
우와, 이 뭐야? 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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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렇게 많단 말이야? 너무했다. 또 너무했다. 또 너무했어. 이건 또 너무했네. 이렇게 많아. 이게 <laughs> 웃음만이 나올 뿐입니다. 너무 멋있긴 한데, 너무 멋있긴 한데 너무 많습니다. 어? 요건 또 뭐야?
사슴풍뎅이.
<laughs> 아, 이거 우리나라 거하고 좀 완전 유사하네.
사이가 하나.
진짜 색감이 거의 유사한 요게 하나 딱 껴 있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계속 아, 정말 너무한다. 이거 내가 필요하다고 했긴 했지만 이렇게 많이 보낸단 말이야. 야, 이게 이렇게 많은 거였구나. 아, 정말 어마어마합니다, 양이. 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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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
아, 네.
마지막 순간까지 한번 다 일단 꺼내 보십시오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.
엄청 많고.
아, 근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큰 것도 있고, 이렇게 작은 것도 있습니다. 요건 좀 재미나군요. 야, 그나저나 이게 좀 관심이 있긴 있는데 색감도 이렇게 약간 연한 것도 있고 진한 것도 있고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이거는 좀 심했죠. 여러분들 보기에도 좀 심하지 않습니까? 마리수가 이렇게 많단 말이야. 이렇게. 이야, 없습니까?
네, 끝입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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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여러분 보십시오. 바로 루틸리다에 속해 있는 이 물소뿔 풍뎅이. 와, 정말 많다. 이게 이렇게 귀한 게 아니었구나. 나 이게 좀 귀한 건지 알고 좀 얼마 없겠지 하고 있는 거 다 보내세요 했더니 아이고, 전번에도 꽤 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걸 보니까는 전번에 온 거는 진짜 조금 온 거네요.
맞습니다.
아하, 색감은 약간 여러 가지가 살짝 비치긴 합니다. 자, 이거 혹시 민규 씨 좋아해요?
풍뎅이 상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
<laughs> 자, 이게 흥미로운 형태를 지닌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. 보면은 예, 아주 뭐 특이한 형태죠 이게. 아, 이런 형태를 좀 연약해 보긴 해도 사오정 무기처럼 보이는 그런 멋진 자태를 지닌 그런 곤충인 것은 분명합니다. 그리고 분명히 뭐 관심 있으신 분들 있겠죠. 뭐 근데 문제 이거 어떡하지?
너무 많아가지고 아마.
이거 분판하려면 이거 거의 죽음 아닌가 이 정도면은?
맞습니다.
야, 이거 큰일 났네. 그렇다고 이걸 이렇게 해서 그냥 막 팔기가 좀 애매하고 이거 정말, 아, 정말 난감한 또 상황에 봉착했습니다.
팔 수도 없는 노릇이면. 네, 다리가 또 서 있는 채로 포장이 돼 있어가지고 조심해서 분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야, 그 상태가 또 안 좋은 것들도 종종 보이고요, 이렇게요. 그러면 또 이것도 아이고 참 하여간 복잡한 또 과제를 또 만천에서는 않았습니다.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필요한 사람들한테 제공해주는 그런 기쁨도 있기 때문에 일단 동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서 관심 있으신 분은 만천에 문의하시면 되겠고요. 가격은 곧 책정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생체 보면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형태를 할까? 아, 진짜 좋습니다. 오늘 곤충표본 언박싱은 바로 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물소뿔 풍뎅이입니다. 필요하시면 만천으로 고고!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 만바. 와, 정말 많다.
야, 이게 끝인 줄 알고 포장을 다 해놨는데 더 있을 줄은.
<laughs> 아, 이거 했어? 전번에?
네, 전번에 한 거 하고 있었습니다.
아, <laughs> 그때 한 10배는 되는 것 같은데 큰일이네.
네, 맞습니다.
아이고, 굿! 만바. 와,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